먼저 정말 저런 큰 팀을 또 우리가 잡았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하고, 특히나 우리 선수들한테 정말 오늘은 내가 요구하는 걸 100% 공수해서 다 해줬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한테 공을 돌리고 싶고요. 두 번째는 어쨌든 우리 김포시, 김포FC 축구단을 위해서 그런 인프라부터 시작해서 운동장, 어떤 연습구장부터 시작해서 모든 그런 인프라를 저희들이 요구하는 대로 다 해주신 우리 김병수 시장님, 또 홍경호 대표이사님, 또 김포 시민들, 또 골든크루, 특히나 지금 그 공사를 현장에서 지금 계속 진행 중이고 또 시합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중에도 우리 직원들을 구단 프런트 직원분들이 많지 않지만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요. 우리 구단 프런트 직원들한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. 제가 사전 인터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연장까지는 가지 않는 걸로 생각을 하고 오늘 오다를 꾸몄고, 처음에는 용병들을 후반에 쓸 생각도 했었는데 우리는 90분, 다음 주에 또 이번 일요일 날 또 경기가 있기 때문에 90분 안에 끝내야지 된다는 어떤 그런 생각 때문에 처음으로 용병들 3명을 또 조합을 넣었는데, 어쨌든 그 측면 쪽 양쪽 그 전북이 4-4-2를 쓰는데 수비할 때는 투블록을 형성을 하기 때문에 측면 쪽이 상당히 조금 약하기 때문에 킥 빌드업을 통해서 그런 연습을 요구를 했었는데 그게 100% 맞아 떨어졌던 그런 득점이었던 것 같아요. 또 브루노가 또 득점이 자꾸 없었는데 이런 경기로 인해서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더 성장을 했으면 좋겠고, 그런 부분이 좀 오늘 퍼펙트하게 우리가 요구하는 대로 정말 전북을 상대로 해서 우리가 무실점을 했다는 거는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 선수들, 수비수들, 또 미드필더들, 공격수들 다 칭찬하고 싶습니다. 예. 동기부여라는 게 저희 팀이 또 제 어떤 축구 철학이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 선수들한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부분은 우리 시장님이, 우리 홍경호 대표님이 우리 김포시만의 어떤 그런 김포FC만의 어떤 축구 사랑, 그런 인프라를 굉장히 지금 뭐 확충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한테 우리가 잘해야 그거를 보답을 할 수가 있다는 어떤 그런 동기부여. 오늘 경기를 통해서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자신감, 그런 거를 제가 우리 선수들한테 어려운 상황일수록 우리한테는 항상 제가 좋다고 얘기를 했었는데, 뭐 물론 전북도 주중 경기를 했지만 우리 선수 또한 주중 경기를 했거든요. 근데 그 체력적인 것도 다 똑같은 상황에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이겨냈다는 게 저는 그런 부분이 김포FC의 축구 또 고정운의 축구를 우리 선수들이 다 만들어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 오늘 기쁩니다. 예. 근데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점유율에서는 우리가 8대2, 7대3 정도까지는 나는 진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렇지만 1대1 찬스라든지 그런 결정적인 찬스는 우리가 더 많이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던 게 어쨌든 뒷공간 뭐 빌드업을 하면서 그게 잘렸을 때 어떤 우리가 한 번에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전북의 약점, 물론 뭐 공격수들이 전북의 공격수들이 뭐 득점을 했었다면 뭐 또 결과가 달라질 수 있었는데 그래도 우리 손정현 선수가 또 잘 커버해줬고 그런 게 공수에서 뭐 우리가 연습한 대로 짧은 시간이지만 감독이 요구하는 거를 뭐 거의 200% 발휘를 다 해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예. 제가 우리 선수들한테 보여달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특히 오늘 또 김준영 선수라든지 허동호 선수라든지 처음 들어갔던 선수를 김종민 선수라든지 정한철 선수도 마찬가지고 리저브로 들어갔던 선수도 마찬가지고 보여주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끈끈한 어떤 그런 그 김포 FC만의 축구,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런 이겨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축구, 그게 고정운의 축구라는 거를 우리 팀 컬러를 제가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고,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강팀이라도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축구 철학을, 제 감독의 그런 축구 철학을 우리 선수들이 잘 이행을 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내일은 또 회복을 시켜야지 될 거고, 우리가 그 지난달에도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3승 1무를 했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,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어려울수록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어떤 그런 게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또한 믿고 조금 뭐 피곤하고 부상이 있어도 그걸 또 이겨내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단은 오늘 경기를 끝나고 또 체크를 내일 아침에 또 해봐야지 되고, 또 모레 또 체크를 해봐서 조금 로테이션을 돌릴 선수는 돌리고 또 그렇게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.